금주 토요 핵심 및 주일 예배 중 오천 종족 선교를 위한 바누아투 대통령 치유 헌금 시간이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육 세계 청년 리더 수련회가 오는 삼월 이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이천이십육 의료 법률 전문인 수련회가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이틀간 하이서울 유스 호스텔에서 진행됐습니다.
To all the members of the W E A and the church, I offer my deepest and most sincere gratitude. During the Christmas season of December two thousand twenty-five, I faced a certain illness that brought me to a moment of despair where I felt I was facing the end of my life. I am deeply grateful to Reverend Kwang-Soo Ryu and all the members of the Evangelism Association who reached out their hands and opened the way for me to come to Korea for treatment. When I was in Vanuatu, I was in critical condition. I could barely walk and I lost most of my vision. Humanly speaking, it was a situation where hope seemed no longer possible. However, by the grace of God, after arriving in Korea, my right eye, which had been blind since two thousand twelve, began to see again. Furthermore, my left eye, which has certainly developed problems in Vanuatu, has also recovered through treatment. This is an amazing work of healing and an unforgettable miracle of God in my life. I sincerely confess that all of this is entirely God's grace, and it is the thanks to the prayers and loving dedication of Kwang-Soo Ryu, missionary David Dongwoo Kim, the elders, and all the members of the Evangelism Association who prayed for me. I give all the glory to God, who has granted me life once again. And I respectfully request your continued prayers for Vanuatu and this land. Thank you from the bottom of my heart. Nikenike Vurobaravu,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Vanuatu.
금주 토요 핵심 및 주일 예배 중 오천 종족 선교를 위한 바누아투 대통령 치유 헌금 시간이 진행됩니다. 오세아니아 대륙 열네 개국에 속한 오천 종족 선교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칠 포인트와의 만남을 기도로 준비하며 모든 다락방 교회와 목회자, 성도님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세계 청년 리더 수련회가 전도특공대라는 주제로 오는 삼월 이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립니다. 일 강이 오전 열한 시, 이, 삼 강 메시지가 오후 세 시 이십 분에 드려지며 당일 현장 등록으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육 의료법률 전문인 수련회가 근원을 해결할 전도제자들이라는 주제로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이틀간 하이서울 유스호스텔에서 진행됐습니다. 의료법률 전문인들의 사회 기도 및 특송으로 진행된 이번 수련회에서는 근원을 찾아야 칠칠칠, 근원을 치유해야 라는 제목으로 두 강의 메시지가 선포됐으며 의료 전문인 팀과 법률 전문인 팀들과의 면담을 통해 근원을 해결할 현장의 구체적인 미션이 전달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봄학기 초등 및 청소년 전도신학원과 온라인 전도신학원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초등 및 청소년 전도신학원은 총 삼 년 육 학기 과정으로 이번 학기에는 삼월 칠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총 십이 주간 매주 토요일에 수업이 진행됩니다. 초등 전도신학원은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육 학년, 청소년 전도신학원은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초등 예비생 및 청소년 청강의 경우 별도 안내에 따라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한편 온라인 전도신학원은 삼월 칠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총 십이 주 과정으로 온라인 강의를 통해 학기별 강의를 수강하여 오월 삼십일까지 과제 및 리포트를 제출하게 됩니다. 삼월 육일까지 등록가 되며 자세한 사항은 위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뜰 시대, 금토일 시대, 묵상시대 운동의 주역이 되며 인생 최고의 축복 누리는 절대 망대, 인생 최대의 축복 누리는 절대 여정, 인생 최후의 작품 남길 절대 이정표를 준비하고 칠십 대 교구사역을 통한 천년응답의 남은 자, 순례자, 흩어진 자, 정복자, 파수꾼, 정탐꾼, 길을 든 자를 세우는 알티에스 온라인 장로학과와 권사학과 모집이 오는 삼월 삼일 오후 세 시에 마감됩니다. 합격자 발표는 삼월 구일 오후 여섯 시 위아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합격자에 한한 등록헌금 납부 기간은 삼월 십구일 자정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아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제이십삼 회 일본 Remnant 리더 수련회 및 일본 Remnant 대회가 세계 살리는 시간표라는 주제로 나고야에서 열립니다. 먼저 리더 수련회가 삼월 삼십일부터 일박 이일간 복음선교교회에서, 이어 Remnant 대회가 사월 일일부터 이박 삼일간 윌 아이치에서 진행되며 일 차 등록기간이 오는 이월 이십사일까지, 이 차 등록기간은 삼월 구일부터 이십일까지입니다. 리더 수련회는 일 차 등록기간에만 등록이 가능하며 전체 대회 기간 중 숙박은 제공되지 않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아 해외 집회 일정 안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유럽 전도 집회가 오늘을 정복하라 라는 주제로 사월 칠일에, 유럽 Remnant 대회가 나를 정복하라 라는 주제로 사월 팔일부터 이틀간 영국 임마누엘 교회에서 열립니다. 영국 시간을 기준으로 오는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까지 등록받으며 집회 장소 찾아가는 방법 및 근처 숙소 안내 등 자세한 내용은 미아 해외 집회 일정 안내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백칠십구 기 초등합숙이 오는 이십육일부터 이박 삼일간 덕평 RUTC 지동 세미나실에서 진행됩니다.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지동 세미나실 앞에서 등록이 시작되며 세부 일정은 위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월 이삼칠 화요제자 훈련이 오는 이십사 일에 진행되며 이십삼 일 오후 한 시까지 등록받습니다. 이어 이삼칠 새가족 현장사역자 훈련이 삼월 삼 일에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되며 삼월 이 일까지 미아에서 등록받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토요 핵심 예배는 대구지회를 중심으로 대구 하나교회에서 드려졌습니다. 이날 예배에서는 오바댜의 망대, 숨겨진 Remnant의 망대, 전도 선교의 망대를 만든 사람들, 흩어진 제자들의 망대 제목으로 말씀이 선포됐으며 협회 선교사 파송식을 통해 후안 타피아, 그레이스 타피아 선교사가 이삼칠 오천 종족을 복음화할 선교사로 파송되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하 동문입니다.
또한 예배 중에는 오세아니아 열네 개 섬나라와 바누아투, 바누아투 대통령을 위한 기도 순서와 오천 종족 선교를 위한 바누아투 대통령 치유 헌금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예배 이후에는 영남권역 이 그룹 Top Remnant 멘토링 인턴십과 Top Remnant 퀴즈 오디션이 진행됐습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바누아투 대통령 치유 헌금으로 캐나다 언약의 교회 이교현 목사가 이백십육만 원, 오영화 권사가 오백만 원, 제주 핵심 백만 원, 이외 스물일곱 개 교회와 칠백십 명의 성도가 헌금하는 등 이번 주에도 전국과 세계에서 이삼칠 센터와 알유티씨를 마음에 담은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알지에스 졸업식 및 입학식과 알티에스 학위 수여식 및 입학식이 오는 이월 이십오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엠알티에스 제삼 기 신입생 모집이 이월 이십삼일에 마감됩니다. 이월 이십팔일 토요 핵심 예배는 Remnant Day로 덕평 알유티씨에서 드려지며 핵심 이후 중부, 강원, 수도권역 삼 그룹 Top Remnant 멘토링 인턴십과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진행됩니다. 주간 메시지입니다. 이번 주에도 현장의 절대망대를 세우는 전도자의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